박지훈!
안녕, 오늘도 예쁜 너에게 어떤 말을 할까 매일 고민해. 너의 사소한 버릇 하나까지도 다 알고 싶어. 나만 이런 걸까?
안녕하세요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박지훈입니다. 네, 이렇게 초대된 것만으로도 정말 이렇게 영광스러운데, 네, 이렇게 상까지 받게 돼서 일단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말하기에게 이재혁 대표님, 그리고 이영용 부사장님, 그리고 이사님 정말 감사드리고, 또 저희 가족들이 있었기에 이렇게 받을 수 있었던 상이라 생각하고, 그리고 우리 메이 여러분 정말 사랑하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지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관린이가 못했던 말 제가 하고 싶은데요. 우리 원원이었었던 멤버들 정말 보고 싶고 보고 싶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